원래 비비색은 백패킹 하는 사람들이 산이나 이렇게 오지에 가서 임시로 천막 대신 쓸 수 있는 그런 걸로들 알고 있고, 차박에는 사용하는 생각을 별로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동안 제가 차박을 3년 동안 해보니까 차 안에서 무시동 히터니 전기장판이 틀어가지고 겨울에 보온하면서 지낼 수 있는데, 얼굴 쪽이 차갑고 또 옆에 옆구리 쪽이 차가워진 거, 그거는 어떻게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무시동 히터 덜 들어올 때, 잠깐 나갔을 때, 그럴 때 위가 추워가지고 상당히 코에 무슨 얼음이 낄 정도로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리고 이런 비비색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번에 11만원짜리 그 아주 좋은 비비색이 나와가지고 차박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구입해 가지고 이번 겨울부터 사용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비비색이 이 안에 쭉 보면 요게 지금 모기장 같이 방충망이 이렇게 딱 있는데, 이거를 갖다 위에서 이렇게 하면은 안에 결로도 안 생기고 또 숨도 덜 답답하고, 그래서 요걸 약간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건지. 그 다음에 요걸 전체로 열어 가지고 안에 이 침낭 안에 요 사계절 침낭인데, 이 침낭을 갖다 안에 넣어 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면 됩니다. 그다음에 밑에 요 베개하고 요 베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는 이렇게 끈이 있어 가지고 그 차 안에 이렇게 끈을 연결해 놓으면 위랑 그 얼굴이랑 닿지가 않아 가지고 숨도 안 답답합니다. 이렇게 쭉 해보면요. 이렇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완전히 쭉 닫을 수도 있고요. 완전히. 제가 이렇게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좀 그런데, 이렇게 완전히 닫아서 이거 방충망 이렇게 닫은 다음에도 방충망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이 길이가 크기가 2m가 넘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가 있고 옆에 공간도 넓어서 아주 그 차 안에도 딱 들어가요. 요게 내가 해보니까 요 밑에 요 발포 매트를 깔고 차하고 안에, 예, 그 다음에 요 밑에 위에 발포, 예, 이거 약간 폭신한 발포 매트 하나를 더 깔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여기는 전기장판입니다. 전기장판 해서 전기장판하고 연결하면 밑에서 그 한기는 전혀 안 올라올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 위에 이거 올려놓고, 그 다음에 침낭이 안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 안에 있는 침낭을, 안에 있는 침낭, 안에 있는 침낭 이걸 외피, 침낭 외피 역할을 해가지고 방수에다가 방풍에다가 그 한기도 다 막기 때문에 이걸 완전히 이렇게 덮으면, 위에서 덮어서 사용하면 아주 굉장히 사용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거를 한번 제가 이렇게 완전히 한번 닫은 이렇게 방충망 상태에서 이걸 완전히 닫으면 위로 이렇게 완전히 닫혀집니다. 예, 완전히 이렇게 닫힌데, 예, 약간의 방충망, 약간 이렇게 공기구멍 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닫고, 그러면 위에 그 한기도 안 내려오고, 근데 전체적으로 침낭에서 그 제 체온이 바깥으로 나가는 걸 이 비비색이 막아주고, 그 다음 옆에 여기 공간도 널널해 가지고 상당히 안에서 답답하지가 않아요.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지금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예, 다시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위에서 사진을 찍은 거예요. 예. 촬영 솜씨가 없어가지고 영, 이렇게 그 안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이렇게 누우면 안에 들어가서 딱 누워가지고 안에, 예, 이렇게 완전히 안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 대충 이런 작품이 나와요. 그냥, 예. 다시 한번 나와 볼게요. 제가 다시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요 안에 이렇게 베개 넣고 침낭 요 안에 넣고, 침낭 안에 들어가서 요 지퍼를 잠그면 됩니다. 상당히 그 보온도 되고, 구태여, 제 생각엔 아주 추운 영하 10도나 이렇게 안 내려가면 차 안에서 전기장판만 밑에 이렇게 전기장판이 있으니까 그 전기장판 밑에 발포 매트도 지금 두 가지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발포 매트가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 예, 전기장판 있고, 그다음 위에 이렇게 침낭 위에 또 하나 덮개까지 있기 때문에 위에 또 저렇게 고리로 연결해서 차에서 뒤로 이렇게 뒤로 연결해 놓으면 그 여러 가지가 그 숨도 안 막히고 결로도 안 생기고 또 방충망이 있어 가지고 그걸로 숨도 쉬고 또 그 바깥에 답답한 것도 막을 수가 있고, 예, 그래서 상당히 이게 그 보온 효과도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11만 원짜리인데 정말 이 차박용으로 이 비비색을 권합니다. 예, 제가 보기엔 이런 비비색이 이게 이름이 뭐더라? 비비색 이름이, 예. 요 비비색 하나 구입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그 인터넷 들어가셔가지고 그 비비색 치면 다 나옵니다. 11만 원짜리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